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6월 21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17장 37절 말씀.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을 영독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사무엘상 17장 37절 말씀. 아멘. 묵상한 다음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들, 하나님으로 인한 구원일들은 우리들 생각한 이상으로 강력하고 신령하면서도 현실적이고 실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보면 다윗에게서와 같이 삶의 자리에서 자신의 치는 양들을 위협할 뿐 아니라 그 자신까지도 죽을 수 있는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 곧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힘으로 도우시고 지키시며 살리시고 책임져 주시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신 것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때 당시 다윗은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곧 10가지 재앙으로 강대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케 하셨을 뿐 아니라 필요하면 홍해 바다까지 가르시는 등의 하나님을 말씀대로 믿으면서 마찬가지로 자신을 위협한 사나운 사자에게서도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보이시고 약속하신 대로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인과 방법대로 도우실 것을 확신하며 순간순간 간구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때 말씀을 다 채우시고 오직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다윗의 고백과 증거대로 말씀 그대로 응답하시고 구해주시며 책임져 주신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근원적으로 그 다윗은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까지 약속과 섭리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 건축들 오시면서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미리 구주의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아무 과부씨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고, 마치 목욕하듯 통째로 하나님의 것이 된 것이며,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그 이름 약속은 성령이란 시공을 넘는 하나님의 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정오벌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된 것일 뿐 아니라 험한 세상에 구원에 참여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는 동안에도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바로 그렇게 다양한 예표 모형들, 약속 계시들 등을 통해 오신 메시아를 날마다 순간마다 마치 십자가를 붙잡듯이 의지하고 사모하면서 간구하고 찬미함과 함께 그 이름 약속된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다른 그 어느 누구보다도 더 제약과 세속과 정욕과 자기송원과 불신앙들과 싸울 수 있었고, 혹 범하게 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킬 수 있었을 뿐 아니라 상함과 나음도 회복과 역전들 등도 실제로 누리고 경험케 되었던 것이며, 무엇보다 주야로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그 인생에서 그 누구보다 귀하고 뜨겁게 살아있고 깨어있는 신앙이 될 수 있었던 것이고, 그와 함께 오늘 본문에서는 들판에서 사자와 곰의 위협과 공격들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이며, 더 나아가 블레셋의 거인장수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너는 칼과 창 단창을 내게 나오거니와 나 만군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해 살 군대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외치고 선포하며 의지하면서 정말 물밑 하나로 승리하게 되기도 한 것인데, 따지고 보면 그 이처의 가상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과 능력으로 창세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다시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신 일들 중 극히 일부인 것이고, 게다가 그런 값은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에 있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생각 공받아 크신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사이의 길과 통로 접점등 위치에 역할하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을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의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날로 모두 다 이루신 구원의 전초를 지켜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또한 직접 현실 경험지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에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목숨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체가 되어서 성령님이란 권능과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는 좀 겉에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의 중심과 뭐 실체이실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일 역사들 심지어 천상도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별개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의 가장 완벽하게 조화되시 완전히 하나 되서 한 뜻을 이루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바로 그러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에서 오직 말씀 하나 되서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걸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기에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은 말씀의 신앙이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의 실제와 경험들, 생생한 강렬함 데 있어서 모든 전제와 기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사실은 오늘날 우리들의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들에 있어서의 크고 작은 일들에 있어서 더나 그 어떤 위기와 위협들에 있어서도 심지어는 사자와 곰의 발톱이나 홍수와 강풍, 절망과 죽음 같은 상황들에 있어서도 다윗 같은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로 도우시고 지키시며 응답하시고 예비하시며 이기게 하시고 책임져 주시면서 모든 삶을 성이 되게 하실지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게 하는 것이고 스스로 생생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66운동은 다니엘 파트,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성이 지킨 것을 알고도 라는 제목이 나옵니다. 제가 이것을 읽어보겠습니다. 굶주린 사자굴에서도 죽지 않게 되었을 뿐 아니라 조금 더 상하지 조차 않았던 다니엘은 진실한 신앙, 곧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며 응답하시고 예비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곧 본질적으로 하나님께 합당한 말씀의 신앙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 잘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말씀의 실천이야말로 믿음과 그와 함께한 역사에서 어느 정도로 관계가 있는지도 명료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실상 다시 말해 제대로 된 말씀의 신앙이 우리 인생들 삶의 자리와 인류역사 현장들 속에서 얼마나 긴밀하게 상관되어 있는지, 하나님과 구원 일들에 있어서 어느 정도로까지 실질적으로 지켜져 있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게 하고, 한편 얼마나 어려울 수 있는지, 또한 어디까지 치열해야 하는지도 잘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믿음의 기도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과 생생응답이 될 수 있는지도 적지 않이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편으로는 비록 평소에 그러한 진정한 믿음을 못 미치는 자 할지라도 사람을 먹는 사들 같이 삼겹살을 사는 위험한 세상 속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어떤 시련과 문제, 억울함들이 없을 수는 없다는 사실도 보여주고 있으며, 그렇지만 그러한 모든 상황들, 순간순간들 하나님께서 다 하신다는 것도 알 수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 그 속에서 믿음을 다하실 뿐 아니라 그 어떤 어려움과 위기와 절망들보다도 하나님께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더 크심을 잘 확인시켜주고 있으며 그와 함께 참으로 하나님께 우리 인생들 믿음 가운데 어느 정도로까지 생생하게 응답하시고 얼마나 강력하게 역사하시는지도 잘 보여주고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의 전후를 참조하면 그 대적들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또한 그 땅의 왕을 위시해 이방의 그 나라 전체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영향력과 변화들을 되게 하실 수 있는지도 잘 보여주고 있으며 심지어 오늘 우리들의 이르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얼마나 풍성한 감동과 믿음들, 도전과 열매들 될 수 있는지도 잘 알게 하시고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그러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하나하나마다 그 처에 갈상 모든 주권 통치 섭리하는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하나하나 나타나시 경험케 하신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그러한 값없는 은혜와 역사들에 있어서 온산과 전일로 모든 생각 공부받을 그신 성자이면서 구원자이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의 길과 통로와 접점 등과 위치에 가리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병등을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두 다 이루신 구원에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더 나아가 직접 현실적 경험점에 있어서는 그 위치가 같은 하나님 아버지 영시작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으로 시공을 넘는 전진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고 진정 사람들은 짐승들이든 큰 물고기든 광풍이든 천사든 간에 우리 인생들 앞에 존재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직접 실질적 도구들이나 통로를 되게 하실 수 있는 성령 하나님이나 실질적 구체적인 힘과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는 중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을 넘어 언제 어디서나 그 어떠한 때라도 함께 이시고 그렇게 완벽하게 조화되신 완전한 하나 되신 한 뜻이 이루시는 그러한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말씀과 함께 말씀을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으로 다니엘같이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렇게까지나 생생 강력하게 역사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고 세상 그러한 하나님의 세계에 있어서의 모든 이치 원리들, 법칙과 역사들, 실제와 경험도 오늘날에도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이며 다시 한번 더 말씀은 참으로 순전한 믿음, 곧 본질적으로는 제대로 된 말씀의 믿음, 다시 말해 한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믿음은 다른 것 무엇보다 다니엘처럼 그 어떠한 상황 환경들, 심지어 난관과 위기들 속에서도 말씀과 기도로 무기 삼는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시대 우리들에게서도 다양한 종류의 손해와 박해들, 억울함과 위기들 따를 수 있고 다니엘과 마찬가지 신실한 믿음의 몸부림들 중에서도 크고 작은 일들이 음습해 올 수도 있을 것이나 바로 그러한 때에도, 아니 진정 그러한 때야말로 실제로 어쩌면 이미 그러한 일 한가운데 있게 된 자들도 있을 수 있을 것인데 바로 그때 세상적 힘들이나 관계들, 유익들, 사상들 등에 좌우되거나 인간적인 친분, 감정, 눈치나 이해관계 등에 따라 결정되거나 구부러지는 것은 실상 제대로 된 신앙보다는 반대에 가까운 것이 아닐 수 없을 것일 뿐 아니라 오히려 그에 합당한 결과나 삭시 뒤따르기 쉬운 것이며 사실 하나님께서는 아비 심정으로 더 이상의 죄와 세속과 불신앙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키며 속히 제대로 된 믿음에 설 수 있게 되도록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사람 같은 인생들 같은 징계들을 아끼지 않으시곤 하는 것이고 반면 크고 작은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 여러 모양의 한계와 제한들 속에서 죄와 세속과 정욕 등과 벗하고 병들고 죽은 듯 신앙이 아니라 오늘도 다니엘처럼 진정한 믿음에 서고 그 무엇보다 말씀으로 살고 죽으며 다른 말 말씀대로 그 무엇보다 우선해서 그렇게 행하고 치열하게 몸부림치는 이들은 곧 좀 더 직접적으로 근본적이며 현실적으로 말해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케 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순간순간 구약 믿음의 섭리와 그리스도와 같이 구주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 등을 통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던지 또는 우리들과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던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 구주 예수님을 사모하고 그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림 약속인 성령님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한 번이라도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 실천하며 증거하는 같은 말씀의 신앙, 살아있는 뜨거운 믿음의 몸부림들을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가장 잘 아시는 것이고 세상 그 어떤 것도 감당할 수 있는 하늘의 힘을 주시는 것이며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의 충만하심 또한 근원적 말씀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신 가운데 거하게 하는 것이고 그와 함께 그 어떠한 어려움과 위기들, 심지어 다니엘처럼 절망과 불가능의 상황들에 직면한다 하더라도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 역사하심들을 생생히 보게 하시는 것이며 세상에 짐작 못할 힘과 방법들을 응답하시고 예비하시는 것이고 시련이나 위기들보다 더한 영광과 연단들을 누리며 경험케 하시는 것이며 결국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것이고 사실 오늘도 하나님 보시기에 필요하면 사자 입을 막는 것과 같은 기적까지도 일으키셔 도우시고 응답하시며 책임주시고 얼마든지 영접케도 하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다시 말해 하나님께 우리 인생들에게 이러한 다니엘과 본문을 통해 궁극적으로 알려주고 싶으시고 근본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일들마다 잘 따지고 보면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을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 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자 실체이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라는 사실인 것이고 그와 함께 그 존재나 개념상 구약이나 신약 시대를 위시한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천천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의 이르기까지 조금이라도 분리되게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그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오늘 우리들과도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들에서도 결코 조금 더 다르실 수 없으며 특히 다니엘과 같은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의 살아있는 믿음의 몸부림들, 치열한 말씀의 신앙들과도 조금 더 변함없이 말씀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기뻐 역사하시면서 사람이 알 수 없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 놀라운 응답과 역전들을 예비하시고 마찬가지로 역사하시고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시며 땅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점점 더 확장되게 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다니엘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다니엘 6장 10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미랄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다음 행복한 리바이벌 기술교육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저와 말씀을 결단하셔 복음의 날마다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더구나 이스라엘 가정세 열방 곳곳에 영적 가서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 역사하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저의 말씀의 몸부림들을 기뻐하시며 말씀대로 세상의 하나님의 힘과 능력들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문제들을 대속하시고 대신하셔 난과 아픔의 구원을 이루셨으며 그 예수님 이름과 함께 지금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시골 전진 하늘의 힘과 권능으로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오니 이 시간 저희들에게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힘과 은혜들로 머리끝 발끝까지 생생하고 충만하고 강렬하게 해주셔서 다윗같이 다니엘처럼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도 힘들어서 더욱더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는 살아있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제 온 지경에 이 나라의 교계상 열방 가운데 그러한 말씀의 사람들, 말씀의 열정들이 뜨겁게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로 인한 성령님의 불길, 영적 각성과 부흥의 역사들이 온 땅 천지에 넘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제약의 권세들, 어둠의 권세들아 끊어질지어다, 물러가게 될지어다. 병든 영혼, 병든 심령, 병든 육신, 병든 믿음, 병든 영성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깨끗하게 낫게 될지어다. 말씀의 생기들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될지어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넘치게 될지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늘 신의 힘과 은혜를 갈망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믿음으로, 복음으로 제 영혼이, 제 가슴이, 제 삶과 사역들이 온 지경이 뜨거워지게 될 수 있도록 초대교회 같은 또 예수님께서 행하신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구원의 일들이 오늘 저희들과 온 지경에도 차고 넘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